안녕하십니까. 퀀텀 컴퓨팅을 봅니다. 퀀텀 컴퓨팅은 어제 좀 많이 빠졌었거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1차 지지선도 깨지고 2차 지지선은 이제 잘 지켜줘 갖고 다시 이제 반등을 했는데, 나중에는 반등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1차 지지선 깨졌다가 2차 지지선 터치하고 그게 5달러거든요. 5달러 정도 되는 선을 살짝 터치했다가 다시 1차 지지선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정상적인 모습으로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오늘 현재 보니까. 그래서 아직은 상승 추세는 좀 깨지지 않았지만은 이제 약간 당분간은 이제 양자 컴퓨터 테마가 이제는 약간 힘이 약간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나스닥의 움직임에 따라서 연동돼서 전에는 단독적으로 움직였었거든요. 이제는 그래서 어느 정도 기간 이제 보합 수준에서 움직이면서 힘을 모았다가 다시 갈 수 있는 상황인데, 그렇게 이제 상당한 이제 당분간 이제 박스권 형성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퀀텀 컴퓨터는 이제 근래 최고가는 9.2달러잖아요. 이제 이렇게 가다가 뭔가 이제 장도 좋고 그러면은 급등할 수 있는 그 근처까지 9달러 근처까지 갈 수 있는, 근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상당한 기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힘을 모으는 과정이죠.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어제 2차 지지선을 지켜주고 이제 다시 이제 1차 지지선까지 와서 흐름대로 움직인다는 거, 어느 정도 차트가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에 일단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